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전 정지안입니다. 근데 구독자만 볼 수 있는 정지안에서 조회수가 12명이었는데요. 근데 구독자가 아직 9명이에요. 근데 오늘은 아시죠? 난, 리, 지, 안! 몇 편인지 아시죠? 바로 6편인가 7편인가? 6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를 할 거면 재밌는 것을 할 거예요.
왜 거기 계속 가노? 이쪽으로 온나? 거기
그래서 뭐를 할 거면 뭐를 해야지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양코인 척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움파 룸파 둠파디두 I've got a plastic tail for you. 움파 둠파 둠파디두 단 listen to me. Second brim bum bum brim bum bum brim bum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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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im bum bum brim bum bum brim bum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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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im bum bum brim bum brim bum. 우라네스 우라네스 서 second brim bum bum brim bum bum brim.
<laughs> 완전 찐타 같은데, 지안아 너무. 이거 하면 친구들한테 놀림 받을 것 같다. 너무 찐타 같다. 아,
또 뭐지?
거기로 가는 건 안 찍어준다 했다.
네.
가지 말라는데 왜 계속 가?
잠깐만요. 제가 저분 배 들고 올게요. 제가 저분 배입니다.
나중에 보면 흑역사 될 것 같은데.
엄청난
어.
제가 보면 이거는 배입니다. 제가 저분 배. 근데 뒤편은 이상입니다. 아무렇게나 접었습니다. 춘식이가 너무 못생겼습니다.
이제 됐어. 이제 끊는다.
춘식이 얼음방. 잠깐만요. 아직 엄청 중요한 게 있어요. 제가 slick back 또 싫어하고 있어요. No, I slick back. No, I slick back. No, I know I slick back.
이제 끝나요.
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